정말 사주는 거야?
근데 티샤 중에 궁을 막 쓰는 티샤를 거의 못 봤어가지고 거의 대부분이 아끼더라고. 아, 왜 안 써지니? 내 거야.
물러서!
저기 끝에서부터 먹고 내려와야지.
다가오지 마. 물러서!
이것도 먹어주면 안 되나? 죽이요. 나이스.
정말 사주는 거야?
정말 사주는 거야? 저 궁 쓰려고 한 거 같은데 방금?
다가오지 마. 멈춰. 지금 마셔봐. 멈춰. 이쪽이요.
나이스. 겁나 잘해.
물러서. 정말 사주는 거야?
아니, 나 따라오지 마.
물러서. 내가 지킬 거야.
내가 지킬 거야. 오져버렸고요. 대박 터졌네.
다신 만나지 말아요. 우리. 다가오지 마. 물러서.
스페 터트리고 쓰려고 했는데 보라면 왠지 망할 것 같아서 바로 썼는데 잘 됐다. 엄마 한번 쓰고. 도망가. 도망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될라나?
아, 테이 대기 중이네? 비벼야지 그러면. 어, 죽었어. <laughs> 테이 사라졌어.
죽고 싶지 않아. 살려줘, 제발.
아, 쉣.
물러서. 다가오지 마.
띄우고.
내가 지킬 거야.
Help me. Nice.
그만해. 어쩔 수 없었어.
궁 잘 써.
가만히 있으면 집어 삼켜질 거야.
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네. 티샤 궁이 좋았다 이거. 슥슥. 잠만요. 아, 일장 가야 돼요? 하나 가죠?
정말 사주는 거야?
그 다음에 신발 하나 찍고
정말 사주는 거야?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
선일장 하고 탱을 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사주는 거야? 다가오지 마. 물러서.
떨어뜨렸고.
멈춰.
내가 그래서 티모시를 할 때 못하나? <laughs> 그건 아니겠지?
멈춰. 마셔봐. 물러서.
터트리고
그만해.
못 들어가게.
물러서.
Good. 하나 둘 셋. 까비.
멈춰. 곧 어둠이 내려올 거야.
<clears throat> 루시 죽을 것 같은데?
괜찮아.
그럼 저거 대박 났으면 못해도 한 둘은 잡았을 건데. 일단 바지 좀 찍어야겠다. 티모시 좀 따라댕기고. 아, 티모시래. 누구냐? 테이 좀 따라댕기고 간다.
대놓고 여기서 비벼야지. 여기다가 광고 좀 하고
멈춰!
놀러 오면 여기 하나 있을 거야. 으, 셋이 있다. 아, 조졌다.
채워 마셔봐. 죽고 싶지 않아.
터뜨리고 불타버려.
MV
린 빠르게 따고. 잡았나? 오케이.
이렇게 되는
티샤 궁 너무 잘 써. 행복해. 저 뭐야, 빠삐용 컷. 너무 잘하는데? 딜러가 잘하면 너무 편하지.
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
목걸이 하나랑
정말 사주는 거야?
일단 바지를 빨리 찍어야겠네. 바지 하나 찍고. 아, 나 국내 안 찍어놨네. 내려와 이놈아. Good.
보이지 않아.
빼야지. 이거 먹으려고 하면 죽겠다.
다가오지 마.
쓱 빠지고
정말 사주는 거야?
바지 찍었다. 벽 한번 떨어지겠지? 내가 다 맞아야 돼.
배가
마이크를 박아야 되는데 박을 돈이 없네? 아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좀 들어가자! 왜 자꾸 나를 거부를 하는 거야.
꿈속의
테이 준비됐고.
너.
아이고. <laughs> 야, 뭐해. 나 뭐 하는 거야? <laughs> 큰일 났다. 두 명 만 거 같은데? 한 명이구나. 린 잡겠다. 피다는 거 봐. 미쳤어. 제킬 같은 애들 걸리면 그냥 사라지는 거야. 회탱들. 레베카 이런 애들. 걸리는 순간 그냥 끝나는 거야.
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
도망쳐. 곧 어둠이 내려올 거야. 대단하네. 영원히 악몽 가져버려.
내버려둬.
속기 빨고 공각이다. 아, 까비.
미안해.
이거 안까지 들어가는 건 좀 에반데? 아, 왜? 아, 안돼.
빨리 돌아가자.
그냥 빼야겠다.
집으로.
애매할 때는 그냥 빼야지. 굳이 비비다가 죽으면 우리만 손해야. 아, 야, 이 새끼야!
사람을 채워 마셔봐. 죽고 싶지 않아.
대단하네.
너무 많아.
리는 봉인해두고 일단.
대단하네.
하나, 둘, 셋. 공.
내가 지킬 거야. 죽고 싶지 않아.
나이스!
다 정말 사주는 거야?
저기 원탱이라 린만 잡아두면은 끝나네. 잠깐만, 나 피가 없어요.
엔젤 나이트.
<clears throat> 자, 빠삐 형 궁소리 들렸는데.
다가오지 마.
아, 젠장. 호졌다. 됐어. 요러면 됐지.
처음 마셔봐.
최대한 아군 뺄 수 있게 됐고.
대단하네.
살려줘, 제발.
언제까지 뚜까 맞는 거야 나는. 아, 잠만.
불타버려.
이놈 새끼.
어떨
벨저랑 잘한다. 아이고야, 내려와도 죽고 나가도 죽고. 컷!
내버려둬. 다시 만나지 말아요.
됐어 됐어. 대각 타워가 하나 남아있네. 깼고요.
달다.
이제 가야 되네?
도망쳐요, 제발.
도망쳐요 제발. 그냥 가. 이거 뭐야? 전투네? 벨저가 아직 아래 있고.
내버려둬.
방해하지 마.
물러서. 처음 마셔봐.
아이고야, 조졌다. 죽겠다 이거. 아니고.
내가 지킬 거야.
아, 스펠 쓰고 할걸. 맞았다.
다가오지 마.
마지막에 걸쳤네? 좋아 좋아. 이번 판에 궁으로 대박을 두 번 터뜨렸구만?
여길 빨리 벗어나고 싶어.
아주 만족스러워.